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왕초보 공식 개념 잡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왕초보 공식은 뭐 외우기는 좀 어렵겠죠. 공식이 좀 길어가지고 왕초보 공식은 개념 잡기 꼭 하면 되는데 뭐 하면서 설명드릴 건데 그냥 한번 해- 하죠. 그냥 일단 왕초보 공식 일 단계는 여기 이게 십자가 맞추기고요. 십자가를 맞추는 건 큐브 좀 하신, 하신 분들에게 좀 쉽겠지만 처음 만지는 분들도 뭐 머리 똑똑하면 쉬울 수도 있고, 아니면 머리 안 똑똑해도 쉬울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쨌든 십자가 맞추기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이거 있죠? 이거 엣, 엣지, 엣지, 엣지라고 그러죠. 여기를 이렇게 센터와 이렇게 두 개가 맞게, 맞게 연결을 다 시켜주는 거죠. 여기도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이제 뭐 이렇게 왕초 공식을 쓴 지 오래돼가지고 순서 잘 모르겠네. 우자 맞추, 우자 맞추기 생각보다 어렵던데, 우자 생각보다 시, 아니 어렵다는 거 쉬워요. 되게 쉬워요. 그럼 뭐, 어, 십자가, 그 다음 뭐 이면, 그 다음 뭐 다 맞추고 뭐 그런 게 있는데 팔 단계까지 있어요. 공식 다 외웠는데 한지 오래돼가지고 다 까먹었네요, 순서를. 뭐 있-, 있어요. 일단은 십자가를 맞추고 나서 여기 맞추고 이렇게 다 하고 있는 왕, 일단 왕초 공식은 꼭 하고 넘어가, 초급 공식을, 왕초 공식을 꼭 하고 초급 공식을 넘어가야지 쉬울 것 같습니다. 아, 안 그러고 바로 초급 공식 넘어가면 좀 이해가 안 되거나 좀 어려운 게 있어요. 어려운 그, 그런 게 있는데, 아니면 뭐 왕초 공식 마스터 하신 분들은 초급 공식 바로 외워서 됩니다. 하고 나서 꼭 다 외우진 않아도 돼요. 왕초 공식은 어차피 그냥 자기가 그냥 보고 맞추는 거나 기본으로 그냥 해보는 건데 외워도 되죠. 해보는 거기 때문에 뭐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왕초 공식은 그냥 맞추는 거고, 빨리 맞추는 거는 중급, 고급 정도로 가시고 나서 빨리 맞추는 거에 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왕초 공식 제일 왕초보, 진짜 왕초보 공식이죠. 초, 초급보다 더 쉬운 왕초보 공식. 그 대신 길고 공식이 길고 장기도 길고 좀 많이 처음 하신 분들은 어려울 거예요. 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데, 그럼 이제 왕초 공식 개념은 다 잡으셨나요? 아, 못 잡으셨으면 다음에 일 단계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개념, 왕초, 왕초 공식 개념 잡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